생애 성경 읽기.
나는
오늘은 시편 제5권 142편입니다.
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선한
시작해볼까요? Let's go, go, go! 내가 소리를 내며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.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웅환을 그 앞에서 진술하는도다. 내 영이 내 속에 상하여 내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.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울보를 숨겼나이다. 오른쪽을 살펴보고서 나는 아는 이도 없고 나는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들을 돌보는 이도 없었나이다. 여호와여, 내가 주를 부르짖어서 말하를 주께 주는 나의 피난처요 살아있는 사람들이 땅에서 나를 분깃하셨나이다. 내가 부르짖음을 들으소서. 내 심히 피난처 하나이다. 내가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. 그들이 나보다 강하나이다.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 내 주의 일을 감사하게 하소서. 주께서 나를 갚으주리니 의인들은 나를 두리이다. 아멘. 안녕.